딸기가 회사에서 잘리면 뭔지 알아? 딸기 싫어. <laughs> 야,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전화가 무슨 전화인지 알아?
뭔데요?
화상 전화.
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아, 맞다. 그래서 그때 그 후배 어떻게 됐어요? 그 왜 얼마 전에 그만둔 후배 있잖아요.
걔 뭐 졸업하고 이제 취직 준비 더 하고 있다는 거야 뭐.
아, 그렇
야, 바람이 제일 귀엽게 부는 데가 어딘지 알아?
바람? 모르겠는데.
분당. <laughs> 분당. 하나 더, 하나 더 있는데.
아니, 근데 분당 너무 웃긴 것 같아요.
아니, 하나 더 있다고.
아, 잠깐만요. 웃겨서 못하겠어.
<laughs> 아니, 또 있어.
아, 잠깐만요.
요
아니, 잠깐만요.
야, 그거 알아? 전화로 세운 건물은?
콜로세움이요?
공이 웃을 땐 왕이 궁에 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은?
풋볼이요? 궁시렁궁시렁이요?
마늘, 똑똑하네.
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아, 근데 저도 그런 거 안 한번 들어보실래요?
차를 만든 차는 카놀라유. 고등학생이 제일 싫어하는 나무는 야자나무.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중학교는 로딩중. 신발이 하나면 신발끈. 직접 만든 총은
<laughs> 어때요? 재밌죠?
그거 다 내가 하려고 했던 건데, 내가 다 웃기려고 준비했던 건데. 차문을 왜 세게 닫으면 안 되는지 알아? 차문은 4개니까. <laughs>
에?
차문이 4개라고.
그러니까 차 문을 세게 닫는 거랑 차 문이 4개인 거랑 무슨 연관이에요?
아니, 그러니까 차 문이 4개니까 4개를 닫아야지 3개를 닫으면 이게 세게가 3개라는 뜻도 있잖아. 그래서 뚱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네는
뭐지? 모르겠는데.
개포동.
<laughs> 아, 개포동이요?
<laughs> 개포동.
아, 개포동.